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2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2장은 소제 예물에 대한 규례입니다. 구약의 5대 제사의 종류는 소제와 번제, 화목제, 속죄제, 그리고 속건제인데 여기서 소제를 제외하고 모두 동물을 희생시켜 드리는 피 있는 제사이나 소제만은 피 없는 곡물 제사입니다. 소제에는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번제, 화목제 등과 같은 피 흘리는 제사와 함께 드리는 소제와 독자적으로 드리는 소제가 있습니다. 1절 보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요리가 되지 않은 것은 올리브 기름을 붓기만 했는데 요리가 된 것은 기름을 섞어서 드렸습니다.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유향은 제물에서 향기를 내기 위해 사용합니다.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사를 찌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향기로운 냄새라는 의미는 하나님께 불살라 바쳐진 제물이 하나님 앞에 기쁘게 상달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한 줌의 고운 가루를 제외한 나머지 소제물을 말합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이 말은 제사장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무교병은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떡을 말합니다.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무교전병은 무교병보다 얇고 둥글넓적한 과자를 가리키는데 우리나라 호떡과 같은 모양입니다. 철판에 묻힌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누룩은 부패를 상징하기에 여호와께 드리는 거룩한 소제물에는 넣을 수 없었습니다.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조각으로 나눈다는 것은 기름이 골고루 발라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비싼 유향 없이도 소제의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가난한 자들을 배려하셨습니다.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찌니 이는 화제라. 화제는 제사를 지내는 방법 중에 하나로 거제, 요제, 전제 등이 있습니다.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일반 백성들이나 심지어 제사장 아닌 레위인들조차도 거룩한 음식을 먹는 것은 엄격히 금지되었다고 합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누룩은 부정을 상징하고 꿀은 쾌락을 상징합니다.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데 불변성의 상징물이기도 합니다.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14절 보시겠습니다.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형편과 사정을 생각하시어 제사의 예물을 정해주셨습니다. 오늘날 교회도 성도들이 형편에 맞는 헌금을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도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